개구쟁이 특공대의 걸리버랜드. 은찬이랑 준이랑 유미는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 모여 앉아 한 권의 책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걸리버의 모험인데 굉장히 재미있어. 준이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와, 재미있겠다. 유미와 은찬이가 동시에 말했어요. 와, 대단해. 걸리버는 거인이구나. 아니야, 걸리버는 소인국에 간 거라고. 소인국? 작은 사람들이 사는 나라 말이야. 나도 소인국에 가보고 싶어. 다음은 더 대단해. 준이가 책장을 넘긴 순간, 으아! 어머, 여기는 소인국이다. 갑자기 커다란 개구쟁이 특공대가 나타났기 때문에 소인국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거인이다. 거인이 나타났다. 도망쳐. 으악! 작은 남자 아이가 서둘러 도망치다가 강에 빠졌어요. 큰일 날 뻔했어. 유미가 살짝 손을 뻗어서 작은 남자아이를 구해주었어요. 놀라게 해서 미안해. 이제 괜찮아. 유미는 조심스럽게 작은 남자아이를 엄마에게 돌려보내 주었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착한 거인이다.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겠어. 소인국 사람들이 개구쟁이 특공대를 환영했어요. 개구쟁이 특공대는 성으로 안내를 받았어요. 그러자 탑 위에서 소인국의 왕이 말했어요. 에헴, 조금 전에 우리 국민을 살려주어서 정말로 고마워요. 거인에게 도움을 받은 것은 이번이 두 번째예요. 아주 옛날에 걸리버라고 하는 거인에게 우리나라가 도움을 받은 적이 있지요. 그 이후 우리나라는 걸리버랜드라고 불리게 되었지요. 그렇구나. 이야기 속에 나오는 걸리버가 정말 있었구나 하고 준이는 깜짝 놀랐어요. 왕은 마차를 타고 개구쟁이 특공대에게 걸리버랜드를 안내해 주었어요. 이곳은 걸리버 거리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번화한 거리예요. 와, 멋지다. 왠지 장난감 마을 같아. 이곳은 우리나라 최고의 목장이지요. 와, 털실 뭉치인 줄 알았는데 양이구나. 조그만 말이 달리고 있어. 작은 소가 송아지에게 젖을 먹이고 있네. 정말 귀여워.
여기에 점심을 준비했어요. 자, 마음껏 먹어요. 맛있는 요리가 계속해서 옮겨졌어요. 우와, 조그맣다. 그래도 맛있겠는걸? 잘 먹겠습니다. 조금 지나서 군사들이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큰일 났습니다, 폐하. 산에 큰 비가 내려서 호수가 넘칠 것 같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온 나라가 떠내려가 버릴 것입니다. 뭐, 뭐라고? 그거 참 큰일이로군. 그 말을 들은 은찬이가 자신있게 말했어요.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개구쟁이 특공대는 산을 향해 걷기 시작했어요. 세차게 내리는 비를 맞으며 개구쟁이 특공대는 산 꼭대기에 있는 호수에 도착했어요. 호수는 금방이라도 넘칠 것 같았어요. 물길을 만들어서 물을 바다로 흘려보내면 될 거야. 꼭 진흙놀이를 하는 것 같아. 진흙이라면 나에게 맡겨. 진흙투성이가 된 개구쟁이 특공대는 계속 도랑을 파나갔어요. 자, 다 되었어. 이제 이곳을 무너뜨리면 돼. 그래, 그렇게 하면 호수의 물이 한꺼번에 바다로 흘러갈 거야. 소인들은 걱정스러운 듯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어요. 하나, 둘, 이앗! 쏴! 호수의 물은 바다로 흘러 들어갔어요. 성공! 이제 마을은 안전해. 소인국 사람들은 모두 크게 기뻐했어요. 개구쟁이 특공대가 걸리버랜드를 구했다. 만세! 당신들은 걸리버랜드의 은인이에요. 감사의 뜻으로 이것을 드리지요. 이것은 옛날 우리들을 구해준 걸리버를 기념하여 만든 우리나라의 보물 그림책입니다. 우와, 조그맣다. 하지만 진짜 그림책이야. 열어보자. 유미가 조그만 책을 펼친 순간, 으악! 어, 여기는? 정신을 차려보니 그곳은 원래 있던 나무 그늘 아래였어요. 꿈이었을까? 아니, 꿈이 아니야. 이것 봐. 유미의 손바닥에는 조그만 그림책이 놓여 있었어요.